바른손 같은 경우가 예전에 기생충 테마로 엄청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내가 이때는 코로나 터지기 전이었으니까. 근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대부분의 종목들 다 많이 빠졌어요. 일반적인 종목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뭐 그래요. 삼성전자라고 그냥 예를 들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코로나 시장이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나 많이 빠졌어요. 엄청 많이 빠졌죠. 근데 결국에는 회사가 제대로 된 회사들 같은 경우는 장이 빠지면 다시 그 낙폭이 시작됐던 부분까지 장이 회복되면 올라와요. 근데 내가 그냥 단순히 테마 종목을 당시에 핫한 테마 종목을 고점으로 따라 들어가죠. 코로나 시장 때 그 낙폭 갭짜리 다 반납했고요. 그리고 시장이 풀려도 여기까지 안 올라와요. 아직도 여기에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고점에 물려 있는데 뭐 코로나 때문에 빠졌으니까 장 풀리면 올라가겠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뭐 결국에는 뭐 못 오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시장에서 급등 종목 이런 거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조지표는 당일날, 자, 보조지표 같은 경우가 볼린저 밴드 말씀드린 볼린저 밴드 같은 거 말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 제가 분봉 차트도 그렇고 뭐든 그렇든 어쨌든 제가 보는 건 현 시점 기준이에요. 이건 어쨌든 계속 변하는 거죠. 계속 변하겠죠. 볼린저 밴드 위치도 계속 변해요. 날짜에 따라서. 얘는 일봉 기준으로 본 거니까. 당일날 폭락이 나왔을 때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분봉 차트에서 지지선 잡는 거밖에 없, 분봉 차트나 일봉 차트에서 처음부터 지지선 잡고 들어가는 거밖에 없죠. 아니면은 더 꼼꼼하게 본다라고 하면 호가창 보는 거밖에 없어요. 평소에 얘가 어떤 식의 호가창을 가지고 어떤 거래량이 가졌는지 이걸 보고 판단하는 수밖에 없죠, 뭐. 그리고 애초에 당일날 폭락이 나왔을 때 손절가를 잡는 게 아니에요. 애초에 들어갈 때 손절가를 잡는 거죠. 당일날 빠졌을 때 아 이거 더 밀리겠는데 자르자 라고 하는 거는 그런 분들은 분봉 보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내가 그냥 일봉 수익 관점으로 들어갔는데 당일날 빠진다고 뭐 갑자기 빠지니까 아 기회비용 차원에서 혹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손절한다? 애초에 들어갈 때 수익 관점으로 들어갈 거였으면은 현 시점을 기준으로 차트를 보고 들어갔으면 현 시점을 기준으로 손절가나 이런 걸 다 잡았겠죠. 사실 요 근래는 이런 거 차트로 보는 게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양봉을 뽑아줘야 되는 자리였어요. 그냥 평이한 시장이었다라고 한다면 양봉을 뽑아줘야 됐었던 자리인데 사실 시장이 무너지면 이평선이나 다른 보조지표들이 제 역할을 못 해줘요. 왜냐면 사람 심리가 똑같거든요. 시장이 주가가 올라가려면 매수세가 있어야 되거든요. 누군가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결국에는 사는 사람이 있어야 주가가 올라가는데 시장이 폭락할 때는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들 저부터도 현금 들고 그냥 구경하라고 하잖아요. 시장 빠질 때 사는 거는, 시장이 빠질 때는 일단은 관망 자금이 되게 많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리고 산다라고 해도 정말 지금이 기회다라고 사는 것보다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냥 많이 빠지니까 지금 많이 빠지니까 내일은 오르지 않을까? 약간 이런 물량들이 많은 거지 정말 큰 물량들은 움직이지 않거든요. 큰 손 형님들이 시장 빠진다고 그냥 막 살까요? 그분들은 뭉탱이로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올라갈 때 살면은 차라리 나은데 이렇게 폭락하는 시장에선 그래서 매도세는 강한데 매수세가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이평선에서 이제 반등 구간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도 반등을 못해요. 매수세가 없어서. 그러니까 얘도 지금 사실 지금 뒤에 거래량 받쳐주고 있는 거라던가 이런 걸 보면은 지금 뭐 비록 이때 장대 음봉 맞고 했긴 했지만 엄청나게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나온 캔들도 아니고, 최근에 이 장대 양봉에 꽉 찬 양봉 보여준 거 보면은 여기 매물대를 이렇게 강하게 다 소화를 해냈단 말이에요. 이때 보통 갭 떴는데 이렇게 장대 음봉 맞았으면은 이 구간에서 물린 개미들은 거의 뭐 이 구간만 오면은 제발 살려주세요 하고 탈출할 그런 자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꽉 찬 양봉 보여주면서 윗꼬리도 안 빼고 올렸다라는 건 매수세가 그만큼 엄청 강했던 종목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 없이 지금 낙폭 계속 보여주고 있죠. 이때 이렇게 매수세가 이 위에 있던 악성 매물대를 다 소화할 만큼 매수세가 강했었는데 이렇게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 보면 지금 사실 매력적이긴 해요. 근데 모르겠어요. 시장 때문에 지금 섣불리 들어가기가 무서워요. 그냥. 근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나라엠앤디 같은 경우. 만약에 진짜 나라엠앤디가 만약에 이렇게 계속 만약에 시장이 안 좋아요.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계속 야금야금 빠져줘요. 그러면 너무너무 사고 싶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엄청 땡겨요. 관종 넣어놔야겠다. 이런 거는 거래량 없이 빠져주기를 기도하면 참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심지어 시장 빠지면서 갭자리까지 만들어준다. 만약에 월요일날 이렇게 빠진다? 와, 그럼 얘는 엄청나게 매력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높은 종목이 될 거예요. 나라엠앤디 괜찮네. 이거는 빠지라고 기도하고 싶다. 내가 사고 싶다.
뭐 일단 추세 자체는 상승 추세 제대로 밟고 있긴 한데, 자, 보시면은 일단 선 진짜 대충 그은 거예요. 그럼 보통 이게 주가는 막 이렇게 그냥 일자로 올라가는 게 좋은 차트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밟는 차트가 더 좋은 차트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은 먹을 사람 먹고 중간에 조정도 한번 주고 다시 올리고 조정 주고 하니까 되게 건전한 상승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상승 추세를 밟는 게 좋은 종목이거든요. 그러면은 상승 추세를 밟는 종목을 매수할 때는 대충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 놓고 가는 거예요. 지금 얘는 뭐 대충 추세선 그었는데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그럼 추세선 상단부가 오면은 사실 그러니까 이런 상승 추세를 밟고 있는 종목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거면, 이건 저는 지금 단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스윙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이 상승 추세 상단에서 사거나 여기서 손절 단타 들어갈 거면 여기서 손절가 잡고 단타로 들어가던가, 아니면 스윙 관점이라고 한다면 상당 추세에선 사는 게 아니라 이 추세선 그어놓고 하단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더 좋기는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중간 단계에서 사는 게 참 애매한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안전하게 사고 싶으면 위아래 확실한 구간에서 사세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내가 지금 이 추세선을 기준으로 대충 그어놓은 걸로 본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6,500원에서 6,600원 정도 선이 되겠죠. 그럼 그 구간이 온다라고 한다면 그 구간에서 신규 진입이 가능한 거예요. 얘가 갑자기 팍 빠지기보단 이렇게 어중간하게 횡보하면서 빠져주면 60일선 끌어올라갈 테니까 아마 60일선 만나는 시점이 그 자리가 될 거예요. 그럼 그 자리에서 추매 같은 거 해도 되고 신규 진입해도 돼요. 근데 지금 사실 들어가긴 애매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기 추세선 상단을 찍고 내려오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수익이라고요? HMM? 그러면은 저라면은 이거는 이렇게 상승 추세를 밟고 있는 종목은 일정 물량은 남겨놓고 일정 물량 가지고 사고팔고 반복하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뭐 100만 원씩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한 30만 원 정도는 킵해두고 70만 원만 가지고 사고팔고 계속 하는 거죠. 70만 원 정도를 팔고 여기까지 밑에 추세선 상단까지 다시 하단까지 다시 오면 70만 원 다시 사고, 만약에 여기까지 안 오고 그냥 올라가서 이 상단부 도착했다. 그러면 그 구간에서 이제 이 상단부 돌파하면 슈팅 나올 수도 있으니까 70만 원 다시 들어가서 손절가 잡고 들어가고, 만약에 근데 추세선 상단 돌파 못하면 70만 원 다시 자르고 아래 기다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 추세선 이 상승 추세가 끝날 때까지는 이 박스 안에서 그냥 사고 팔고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어쨌든 뭐 듣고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저게 무슨 소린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듣다 보면은 나중에 다 알게 되실 거예요. 하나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좀 이번에 새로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 방에서 기초교육부터 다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잘 아시는 분들은 복습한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제가 다음 주부터는 갭부터 시작해서 절반의 법칙 그리고 이평선, 호가창 이런 거 순서대로 기초교육부터 다시 해드릴 거거든요. 방에서. 그러니까 보신 분들도 그냥 다시 복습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안 보신 분들은 좀 꼼꼼히 보시고.